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댓글도 많이 남겨주세요. 1920년 6월 만주에서 실제로 벌어졌던 전투를 영화화한 작품이라고 하는데요. 어떤 이야기인지 바로 만나볼게요. 무비라이너 플레이. 1920년 만주의 삼둔자 마을. 조용하던 이곳에 일본군들이 나타나며 마을은 곧 쑥대밭이 되고 맙니다. 그들은 잔인하게 민간인들을 이유도 없이 학살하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독립군이 나타나며 상황이 역전되는데요. 구식총을 들고 최고의 사격 솜씨를 뽐내는 이장하, 정말 대단합니다. 때마침 지원군까지 등장했는데요.
해철이 형 사격 솜씨 여전하지?
어, 여전해.
칼 솜씨도 여전하지?
어, 여전해.
총엔 약해도 칼 한 자루로 존재감 뿜뿜하는 강한 남자, 독립군 황해철입니다.
놈들 끌고 상촌까지 간다면서. 또 월간 추격대가 얼마나 오는지 알고나 있어? 이건 자살행위야. 너도 누이랑 곧장 피하라.
여긴 마지막 조선이야. 뺏기면 전부 끝이야.
3.1운동 이후 무장항쟁이 강해지자 일본이 토벌에 나섰고 독립군은 그들과의 결전을 준비하게 됐는데요.
이장하 분대장이 두만강을 건넌 추격대를 내일 여기 봉오동 상촌까지 추격대를 유인할 겁니다.
목숨이 걸린 위험한 작전이지만 일단 계획대로 진행합니다.
이 새끼들 바싹 따라붙었는디.
야, 너는 쫓기는 척 빙빙 돌면서 추격대 새끼들을 돌무덤으로 유인하라.
목적지까지 이들을 유인하려면 일단 그때까지 살아남는 것이 관건인데요. 갈 길이 막막합니다.
시키나 그놈의 세제 산주대. 성일, 쪽발이 새끼들 대갈수가 너무 많은데?
그래, 잘 됐다 야.
원래 전쟁은 숫자가 아니라 작전으로 하는 거라죠. 막무가내인 일본군과는 달리 이들은 작전대로 목적지를 향해 달립니다.
돌무덤이다!
그토록 열심히 달려온 이유는 이곳에 최종 병기가 숨어 있기 때문인데요. 코앞까지 다가온 적들을 향해 기관총 맛을 제대로 보여줍니다. 하지만 아직 전투는 끝나지 않았습니다.
병구형하고 포수들은 이쪽 능선 아래로 내려가고 형하고 부하들은 봉오동.
야, 너와 혼자가.
아무리 이 추격대 아새끼들을 잘 끌고 들어온데도 요 포위망 안으로 안 들어올 게 뻔하지비.
이 놈들을 끌고 온 이장하 일본대장이 이 척후병들이 다녀갈 때까지만 여기 상촌에서 시간을 버티면서 끌어준다면.
이 동네에서 제일 빠른 놈이 나야.
맨몸으로 달리기 시작하는 장하. 과연 이들은 이 전투에서 승리하고 독립의 날을 앞당길 수 있을까요? 역사에 기록된 독립군의 첫 승리, 봉오동 전투였습니다. 시기가 시기라서 그런 걸까요? 일제강점기를 배경으로 한 작품들을 보면 요즘 들어 더 안타깝고 더 답답하고 그런 것 같아요. 일단 왜 이런 전투가 벌어졌는지 간략하게 브리핑을 해드리자면요. 1919년 3.1운동 이후 독립군의 무장항쟁이 활발해지자 일본군이 독립군 토벌작전을 시행합니다. 독립군이 이에 맞서며 봉오동 전투가 일어난 건데요. 결과가 아주 어마어마했대요. 일본군은 157명이 목숨을 잃은 반면 독립군은 단 4명이 전사를 했다고 합니다. 수적으로나 무기면에서나 일본군이 앞선 상황이었을 텐데 어떻게 이런 결과가 나올 수 있었을까요? 궁금하시죠? 그 자세한 내용은 VOD로 직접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배우 류쥰열, 유해진 주연의 아주 놀라운 분이 특별 출연까지 했다고 하니까요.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여기서 명장면을 만나볼게요. 결정적 장면 플레이.
야, 개똥. 예. 네가 봉오동에서 마지막으로 본 독립군 수가 어림잡아 얼마나 돼갔든?
100명 정도요.
200원 좋게 넘는다고 들었는데.
전국의 독립군 수는 알 수가 없어. 어제 농사 짓던 인물이 오늘은 독립군이 될 수 있다! 이 말이야. <laughs> 나도 원래는 병 안 둬서 염수 키우던 놈이었었고, 남사당패 광대였었어. 병과 아가리 저 새끼들은 우리 털러 왔다가 우리한테 식량만 공급해준 고마운 도적놈들이었었다고. 나라 뺏긴 서름이 우리를 북받치게 만들고 잡아 일으켜서 괭이 던지고 소총 잡게 만들었다 이 말이야.
주인공 해철이 명연설을 하는 장면인데요. 역사책에 이름은 나오지 않더라도 나라를 지키기 위해 희생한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거든요. 그분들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영화를 즐겨보시는 건 어떨까 싶습니다. 위대한 역사의 한 장면을 담은 영화 봉오동 전투. 지금 이 작품을 스카우트하세요.